오늘은 이항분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이항분포에서는 독립시행이 사용이 됩니다. 요 확률들이 다 독립시행일 때의 확률들이고요. 그래서 뭐 각각 시행해서 이제 일어날 확률을 이제 P라고 합니다. 일 회 시행에서 어떤 사건 A가 일어날 확률 P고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Q라고 쓰는데 요 Q는 일 마이너스 P인 형태입니다. 여사건일 확률, 반대의 사건, 일어나지 않을 사-, 확률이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확률 변수를 X라고 잡겠습니다. 보통 X로 잡죠. 대문자 X. 그래서 대문자 X는 영, 일, 이, 삼, 사 쭉 해서 N까지 값을 가지는 확률 변수이고, X의 확률 질량 함수를 나타내 보면 이런 식으로 나타냅니다. 이게 이제 함수긴 함수인데 확률에서는 대문자로 쓰게 되죠. 소문자로도 써도 되긴 되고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두 개 같이 씁니다. 그래서 숫자를 낼 때는 X로 놓고 숫자를 쓸 때는 그냥 처음에 그냥 확률을 쓸 때는 대문자로 씁니다. 요건 그냥 쓰고 싶은 대로 쓰면 돼요. 그래서 함수니까 이렇게 X 관한 식으로, 그래서 X, P에 대한 확률이 X번 일어났고, 그리고 Q에 대한 확률은 전체는 N번 했으니까 N 빼기 X만큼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확률 분포표로 나타내 보면 요걸 N까지 쭉 나타내게 돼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확률의 평균과 얘네 이항분포의 평균과 분산과 표준 편차를 구하게 되죠. 근데 이제 얘네들을 일일이 이렇게 할 수가 없죠. 네, 아 그리고 요게 일이 나올 경우는 얘네들을 다 더하면 되죠. 엔씨 영, 피 영 제곱, 큐엔 제곱, 엔씨 일, 피의 일 제곱, 큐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쭉 해서 마지막에 엔씨엔, 피엔 제곱, 큐의 영 제곱. 요거 보면은 생각나는 게 있어야 돼요. 이항 정리가 생각나야 돼요. 그래서 이항 정리를 이용한 분포에서 이항 분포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네, 그래서 요거는 P 플러스 Q의 n제곱이 됩니다. P 플러스 Q가 아까 뭐였죠? 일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얘는 일의 n제곱이 되기 때문에 합계가 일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합계가 일이고요. 요 형태를 그냥 이제 얘네들은 보통 문제 풀 때 이제 엠피, 엠피큐 요것만 외우시고 풀잖아요. 그것만 이제 하면은 안 되는 문제가 있어요. 요게 가끔 나오거든요. 이런 문제가. 얘도 그냥 특례 시험에 제가 기-, 기억이 나서 요걸 갖고 왔는데, 일반 그 내신에도 가끔 나오고 개념 원리나 정석 뭐 이런 연습 문제에도 이런 문제들이 수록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거를 이거를 곱해서 쓰는 걸 두렵지 않아야 해요, 일단. 그래서 얘네들은 다 곱하면 걔가 엔피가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일단 증명을 할 수 없으니까 얘로 한번 들어보면 피엑스는 이렇게 나눠서 영, 일, 이, 삼만 해봅시다. 요거 세 가지만. 네, 그리고 동전을 던지는 거예요. 동전. 동전을 던지면 맨 앞에는 세 번 던졌으니까 삼 씨 영이 되고요. 이분의 일의 영제곱, 이분의 일의 삼제곱이기 때문에 전체는 삼이고요. 그리고 얘도 삼 씨 일, 이분의 일의 삼제곱, 삼 씨 이, 이분의 일의 삼제곱, 삼 씨 삼, 이분의 일의 삼제곱. 네, 이렇게 하고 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얘를 만약에 이항분포식으로 써보면 삼 피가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요거를 예를 들 거니까 공식을 한번 예로 설명을 먼저 해, 해볼게요. B는 N P. 네, 얘는 n번 시행했을 때 확률은 그때 한 일 회에 일어날 확률은 P. 그래서 이항분포식으로 이렇게 쓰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나오는 평균은 엔피가 되겠고요. 분산은 엔피큐가 됩니다. 표준 편차는 여기에 루트만 씌워주면 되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평균을 만약에 간단히 구하면 이분의 삼이 나오는 거고요. 분산은 엔피큐 사분의 삼이 나오겠죠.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직접 평균 분산을 구해보면 여기서 곱합니다. 삼 씨 영, 요거 영 되고요. 삼 씨 일, 이분의 일의 삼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삼 씨 이, 이분의 일의 삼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삼 씨 삼, 이분의 일의 삼제곱. 이분의 일의 삼제곱 다 똑같으니까 팔분의 구요. 그 다음에 얘는 삼, 얘는 삼, 이, 육, 얘는 삼. 그래서 팔분의 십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사로 나누면 이분의 삼. 네, 그래서 이분의 삼이 똑같이 나오게 되죠. 그 다음에 어, 분산도 만약에 하면 그런 식으로 해볼까요? 분산 제곱의 평균으로 쓰겠습니다. 요거 그냥 이제 요 쓰기 보다는 팔분의 삼이랑 팔분의 삼이랑 팔분의 일로 써보겠습니다. 제곱의 평균 제곱하고 곱하고 더하기 이, 이, 사, 삼, 십이, 삼, 삼, 구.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 사분의 구를 빼주면 그 앞에 거는 팔분의 십오, 이십사 빼기 사분의 구. 그럼 이, 사, 팔, 일은 이십, 사분의 십이. 그래서 빼면 사분의 삼이 나오죠. 그래서 아까 분산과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숫자가 적을 때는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 이항분포 할 때는 이제 막 숫자가 엄청 크거든요. 만약에 사백오십이고 평균이, 아, 확률이 삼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이 표를 영부터 일, 이, 삼, 사 쭉 해서 사백오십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삼분의 일도 밑에 쭉 그 엔씨, 그러니까 사백오십 씨 영, 삼분의 일에 영제곱 이런 식으로 삼분의 이에 사백오십 제곱 해서 쭉 다 써야 됩니다. 그거를 다 하느니 요 공식을 쓰는 게 낫다 해서 이제 이항분포의 보통 문제들은 요 공식만 쓰면 다 나와요. 주로 요 횟수, n번 횟수와 요 확률만 빨리 찾아주면 엔피, 엔피큐 그리고 루트 엔피큐 그것만 쓰면은 답이 다 나오죠. 근데 이제 거기서 응용 문제가 조금씩 있는 게 뭐 브이엑스만 주어져 있고 엔피는 구해, 구하고 요거 이제 제곱의 평균, 평균의 제곱 이용하는 방법 그거를 쓰는 것도 있고요. 요것도 증명을 제가 여기서는 한 적이 없는데 아무튼 증명을 나중에 얘도 해보겠습니다. 요건 시그마로 해서 증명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도 결국에는 이제 식을 구해보니까 딴 것도 이제 해보면 돼요. 영, 일, 이, 삼, 뭐 오분의 일짜리 해보고 오분의 이짜리도 해보고 삼분의 이짜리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해보면은 그냥 공식을 쓰는 게 낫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그냥 이제 공식을 써주시면 되겠고, 근데 이제 공식만 이제 외우는 학생들이 많아요. 이제 여기 어 이거 간단하니까 어 이항분포 쉽구나 해서 뭐 몇 번 던져서 몇 이상이 나오는데 확률만 구해주고 엔피, 엔피큐만 계속 하면 되잖아 하는데, 요런 이제 유형 그것만 하다 보면 이제 이 표를 완전히 까먹는 학생들이 있죠. 근데 거기 여기서는 요 표를 살짝은 기억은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얘는 이제 문제에서 다섯 번 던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 그냥 표를 대충만 그려보는 거예요. 그럼 영부터 일 쭉 해서 다섯 번이 되겠죠. 요 문제, 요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앞면과 뒷면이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이죠. 동전인데 다섯 번 던져서 앞면이 K개 나오는 경우 오의 케이원에 상금을 받는다고 하자. 이때 상금의 기대값, 그러니까 오엑스 제곱 요런 거를 구하라는 유형의 문제입니다. 그러면 어 얘는 이렇게 쓰는 건가? 하면서 막 엔피큐만 쓰고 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이항분포식으로는 다섯 번 던져서 이분의 일이 나오는 확률을 구해서 어 이거 나 엔피큐 배웠으니까 이분의 오인데 어, 오의 이분의 오제곱인가 막 요렇게 생각하시는데, 요거는 이런 유형의 문제가 아니고요. 이걸 이용해서 풀어야 됩니다. 피엑스를 조금 띄어서 표시를 하겠습니다. 피엑스.
그래서 피엑스는 요거 이분의 일 오씨 영부터 쭉 하는 거예요. 오씨 영, 이분의 일의 영제곱, 이분의 일의 오제곱 이런 식으로 여기도 쓸, 쓸까요? 오씨 일, 이분의 일의 일제곱, 이분의 일의 사제곱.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갈 거는 오씨 오, 이분의 일의 오제곱, 이분의 일의 영제곱. 자, 이걸 뭐 계산하라는 건 아니에요. 요거를 한번 이런 문제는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구나를 파악하시면 돼요. 그럼 오의 영제곱은 오의 영제곱 되고 오의 일제곱 되고 오의 오제곱이 될 겁니다. 그쵸? 그럼 이제 얘랑 얘랑 곱해 볼게요. 그러면 얘는 오씨 영 곱하기 오씨, 아, 오의 영제곱 곱하기 오씨 영, 이분의 일의 영제곱, 이분의 일의 오제곱, 오의 일제곱, 오씨 일, 이분의 일의 일제곱, 이분의 일의 사제곱 이렇게 쭉 해서 마지막 오의 오제곱, 오씨 오, 이분의 일의 오제곱, 이분의 일의 영제곱. 이거는 또 이제 이분의 일의 오제곱이라고 다 안 썼죠? 그렇게 안 쓴 이유는 요거랑 요거랑 이제 합칠 거예요. 지수끼리 지수 법칙 이용해서 두 개씩 합칩니다. 그럼 지금 이 값이 오의 엑스제곱이죠? 요 형태를 한번 보라는 거예요. 이렇게 일일이 쓰는 이유는 오씨 영에 이분의 오의 영제곱이 됩니다. 이분의 오의 영제곱, 이분의 일의 오제곱. 그럼 오씨 일제곱끼리 합치니까 이분의 오 똑같죠? 이분의 일의 사제곱. 마지막에 오씨 오의 이분의 오의 오제곱, 이분의 일의 영제곱. 그래서 요거 이제 보시면 요게 A, 요게 B, 요게 A, 요게 B라고 계속 생각하시면 아, 이항 정리구나 를 파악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섯 개니까 오제곱이고 지금 제가 A, B, A, B 나타낸 거 A 더하기 B를 쭉 전개한 게 되겠습니다. A 더하기 B의 오제곱을 전개한 거. 그러니까 A에 들어갈 게 이분의 오제곱이고요. B에 들어갈 게 이분의 일제곱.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이분의 육제곱. 그럼 삼의 오제곱 나오죠. 그래서 답은 삼의 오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표를 기억하시고 요거를 이제 넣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 얘는 만약에 삼 케이 제곱 원에 상금을 받는다. 그러면 이분의 삼 더하기 이분의 일 하면 되겠죠. 네, 그럼 이의 오제곱 같은 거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오, 오라고 해서 어, 얘 같, 같게 나와야 되나가 아니고 문제가 다양하게 나올 수 있어요. 뭐 백 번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럼 백 번이 나오면 여기 백 제곱이 되겠죠. 백 제곱. 그럼 백 제곱이 돼서 삼의 백 제곱 뭐 그런 식으로 나오겠고, 뭐 요게 바뀌면 아까 삼 케이 원으로 바뀌면 이의 오제곱 같이 나오겠고, 그러니까 얘가 결국에는 횟수가 되는 거고요.
이제 오 요런 거에 해당하는 이 부분이 바뀌는 거죠. 여기서 이분의 이분의니까 그렇게 바뀌는데 뭐 삼분의 일과 삼분의 이가 만났을 때는 여기에 들어가는, 만약에 여기에 P가 들어갔으면 여기 이제 P 쓰고 더해주고 여기가 Q번이면은 여기 Q 쓰면 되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항분포는 일단 기본적으로 엔피, 엔피큐는 당연히 외우셔야 되겠고, 근데 이것만 외우고 표를 아예 생각 안 하시지 마시고 아, 이런 표가 있었지 생각하시고 이런 응용 문제가 나오면 풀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